자, 아브라함이 이집트 이주할 때 야살의 책의 15장에 나오는 얘기고, 오늘은 2025년 10월 24일 오전 8시 56분 아브라함이 75세에 이집트 이주하는 내용의 야살의 책의 1장 15절. 그때에 가나안의 온 땅에 걸쳐서 심한 기근이 있었고 그 땅의 거주자들이 그 기근을 인해서 가나안 땅에 머물 수가 없었으니 이는 그 기근이 매우 심했기 때문이었다. 아브라함이 75세, 76세 아브라함이 그에 속한 모든 자가 그 기근으로 인해서 일어나서 베델에서 직접 애굽까지, 애굽 경계까지 내려갔고 그들이 미스라임, 이집트의 북부 나일강의 하천 이름이 이르렀을 때 여행의 피로로 인해서 거기서 얼마 동안 쉬기 위해서 머물렀다. 아브라함과 미스라임, 이집트의 나일강 하천의 경계를 걷고 있었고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라 65세, 사라 65세를 바라보니 그녀가 매우 아름다웠다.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라에게 말하되 엘로힘께서 당신을 이렇게 아름다운 외모로 창조하셨으니 애굽 사람들이 나 아브라함을 살해하고 당신을 뺏어갈까 두렵도다. 이는 엘로힘을 두려워함이 없는 이곳에는 두려움이 이곳에는 없기 때문이라. 정녕 당신이 이렇게 행할지니, 이렇게 이제 행동하라는 거예요. 당신에게 묻는 모든 사람들에게 당신은 나의 누이라고 말하라. 그리하면 나에게 평안이 있으리니 내가 살고 죽음을 당하지 않으리라. 기근을 인해서 아브라함과 함께 애굽에 온 모든 자들에게 아브라함이 그와 같이 명했고 그가 조카 롯에게도 그렇게 명하되 만일 애굽 사람들이 너 롯에게 사라에 관해서 물어보거든 그녀는 아브라함의 누이라고 말하라. 이렇게 명하여 놓고도 결국은 여기도 보면 여기 롯에 이제 나오는데 요거 개인적으로 제가 붙일게요. 여기 롯이 나오는데 롯의 누이 동생 사라가 요때는 몇 살이냐면 65세. 65세. 그 다음에 롯이 68세. 롯이 68세, 69세. 요 사이. 또 여기 롯은 65세, 66세. 요렇게.
요 개인적인 그거 하면 이거를 모르면 아, 사라는 다른 사람이고 또 롯은 이렇게 또 다른 사람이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 롯이 큰 오빠예요. 큰 오빠. 큰 오빠하고 요 누이 동생 두 번째 여자 동생이에요. 첫 번째 여동생이 또 하란의 나홀하고 또 혼인을 했고 집안끼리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명령을 해놓고도 아브라함은 그들을 믿지 않았고 그가 사라를 데려다가 한 궤 큰 상자곽에 넣고 그들의 그릇들 가운데서 그것을 감추었다. 이는 애굽 사람들이 악함으로 인해서 아브라함이 사라에 관해서 크게 염려했기 때문이었다. 이렇게 해서 요 내용이 창세기에는 나오지 않아요. 이집트로 내려갔다가 왔다 하는 뭐 그런 정도가 있고, 여기처럼 이렇게 상자각을 준비해서 그 안에다가 사라를 놓고 또 닫았고 그것이 그릇들하고 같이 감추어졌다. 이렇게 해서 아브라함과 그에 속한 모든 자가 미스라임 강가의 강투부터 일어나서 애굽으로 들어가려고 그들이 성읍 문들에 간신히 들어갔을 때 그 경비하는 사람들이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가진 것의 10분의 1, 10%를 세금으로 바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성읍에 들어올 수 있으리라. 세금으로 출입국 관리에서 세금으로 아브라함과 그에 함께한 자들이 그렇게 행하였다. 아브라함과 그의 한 그 자들이 애굽에 도착했을 때 사라가 숨어 있는 그 큰 궤짝과 그 상자를 애굽 사람들이 보게 되었다. 왕의 종들이 아브라함에게 물어보되 우리가 보지 못한 이 큰 상자 안에는 무엇이 있느냐? 너는 이제 그 상자를 열어서 그 안에 담긴 모든 것의 10분의 1을 세금으로 내라. 이렇게 해서 아브라함이 말하되 이 궤짝은 내가 절대 열지 않겠노라. 너희가 요구하는 뭐든지 다 줄 수는 있는데 이 궤짝만은 열어보지 말라. 파라오의 관리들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한 말하되 이것은 보석이 담긴 궤라. 우리에게 그 안에 있는 그것의 10분의 1을 내라. 세금으로 10분의 1을 바쳐라. 이렇게 하니까 아브라함이 너희가 바라는 모든 것을 내가 다 줄 수 있어도 절대로 이 열을 열어서는 안 된다. 왕의 관리들이 아브라함을 압박하고 그 궤짝을 다가가서 그것을 힘으로 강제로 열었다. 이에 열어보니까 그 안에 아름다운 여인 사라가 있더라. 왕의 관리들이 사라를 보고 그녀의 아름다움에 놀랐으며 파라오의 모든 통치자들과 종들이 사라를 보기 위해서 모여들었으니 이는 그녀가 매우 아름다웠기 때문이었다. 왕의 관리들이 달려가서 그들이 본 것을 왕에게 보고하며 그들의 왕에게 사라를 칭찬하였다. 이에 파라오가 사라를 데려오라고 지시했고 그 여인이 왕 앞에 나타났다. 이렇게 해서 그런 그 기억이 나오는데, 그러면 이 왕이 누구냐? 이 왕, 여기 12대 후손 요 왕에 대한 역사 기록인데, 이집트의 12대 왕조 다섯 번째 왕 세누스레트 3세라고 이렇게 역사책에 기록되어 있어요. 세누스레트 3세. 이렇게 통치기간은 이렇게 돼 있고, 요것을 아브라함의 이제 나이하고 이렇게 비교하면 아브라함이 68세에서 107세까지, 아브라함이 68세에서 107세까지 그때 당시의 통치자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 왕으로부터 세누스레트 3세라는 왕으로부터 엄청나게 큰 선물, 엄청나게 많이 받았어요. 입국할 때 창세기 12장 16절에 엄청 받았고, 출국할 때 창세기 13장에서 더 많은 강제 출국 직전에 이집트 왕이 왕의 시녀가 낳은 왕의 딸 하갈을 또 후에 이스마엘의 어머니로 되는 하갈을 사라에게 시녀로 하살해서 더 많은 은, 금, 재물, 소, 남종, 여종 이렇게 보물을 주면서 강제로 출국을 당하고, 창세기 12장 10절 여기 강제 출국이라 하지만 아니 말로만 강제 출국이지 선물을 그렇게 많이 주면서 좋게 좋게 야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좀 나가주라 나가주라 이렇게 해서 선물을 주고 내보낸 거예요. 결국 이 왕이 파라오가 사라를 보고 매우 즐거워하였고 그가 그녀의 아름다움으로 인해서 놀랐고 왕이 그녀로 사라로 인해서 매우 즐거워하였으며 그녀에 관한 소식을 왕에게 가져온 자들에게도 선물을 베풀었다. 그 여인이 파라오의 집으로 갔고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로 슬퍼하며 파라오의 손으로부터 그녀를 구해달라고 여호와께 기도했다. 사라 또한 그때 여호와께 기도하며 이르되 오 여호와 엘로힘께서 나의 주 아브라함에게 그의 땅과 그의 아버지 집으로부터 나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라고 명하지 않으셨나이까. 이제 그가 당신의 명령들을 수행했다면 그에게 평안이 있을 것이라고 약속하지 않으셨나이까. 이제 보소서, 당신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것을 우리가 모두 다 행해 왔나이다. 우리가 우리의 땅과 우리 가족들을 떠나서 우리가 낯선 이 이집트 땅에 돌아왔고 우리가 전에 알지 못하던 사람들에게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근을 피해서 이집트 땅까지 이르렀으나 이 악한 일이 저에게도 닥쳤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오 야훼 엘로힘이여, 우리를 이 파라오 손으로부터 구원하시고 우리를 구해주소서. 당신의 자비로서 나에게 평안으로 행하소서. 이에 여호와께서 사라의 음성을 들으시고 여호와께서 파라오의 힘으로부터 사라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한 천사를 보내셨다. 한 천사가 파라오 왕에게 나가서 파라오가 사라 앞에 앉았는데 여호와의 한 천사가 그들 위에 선한 것을 보았고, 그들 위에 선 것을 보았고, 자, 이 보면 파라오가 사라 앞에 앉아 있을 때에 여호와의 천사가 있는 것을 보았고 그가 사라에게 나타나서 그녀에게 말하되 두려워 말라. 이는 여호와께서 너의 사라의 기도를 들으셨음이라. 이에 왕이 사라에게 다가가서 그녀에게 말하되 너를 여기로 데리고 온 그 남자는 너에게 어떤 사람이냐 하니 그녀가 대답하되 아브라함 그는 나의 오빠라. 또 이렇게 거짓말을 해요. 이에 왕이 말하되 아브라함 그를 크게 만들고 그를 높이고 내가 우리에게 명하는 모든 것들을 그에게 행하리라 하였다. 그때 왕이 아브라함에게 은, 금과 보석들을 풍성하게 보냈고 소와 남종들과 여종들을 함께 보냈다. 또한 왕이 아브라함을 데려오라고 지시하니 그가 왕의 집들에 앉았고 왕이 그날 밤에 아브라함을 크게 높였다. 파라오가 사라에게 말하기 위해서 다가갔고 파라오 왕이 사라를 만지기 위해서 그의 손을 뻗을 때에 그 여호와의 천사가 파라오 왕을 심하게 치니 그가 두려워하며 그녀에게 다가가는 것을 멈췄다. 파라오 왕이 사라에게 그 천사가 그 파라오 왕을 땅에 내치고 그렇게 그 온 밤 내내 그에게 행하였으니 왕이 공포에 떨었다. 또한 그 천사가 그 밤에 왕의 모든 종들과 그 온 식구들을 사라의 연고로 심하게 치니 그 밤에 파라오의 집 사람들 가운데 큰 슬픔들이 있었다. 여기 심하게 친다는 것은 그 파라오 집의 사람들이 죽었다는 얘기예요. 파라오가 그의 임한 폐해를 보고 말하되 정녕 이 여인 때문에 이 일이 나에게 발생한 것이라 하고 그가 그녀에게서 스스로 떨어지며 그녀에게 정중한 말들을 건넸다. 왕이 사라에게 말하되 여기 함께 온 그 남자에 대해서 나에 다시 말하라. 사라가 대답하되 이 남자는 나의 남편이라. 내가 당신에게 그의 나의 오빠라고 말한 것은 당신이 악함으로 그를 죽음에 이르게 하지 않을까 두려웠기 때문이라. 왕이 사라로부터 계속 거리를 두니 여호와의 천사가 재앙들이 그의 식구들로부터 그쳤으며 파라오는 사라의 연고로 그가 낭패를 당했음을 알았고 왕이 이 일에 대하여 크게 놀랐더라. 아침에 왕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말하되 네가 나에게 행한 일이 무엇이냐? 왜 너는 그녀가 너희 누이라고 말했느냐? 그 때문에 내가 그녀를 아내로 삼고자 했고 또 그 때문에 이 심한 재앙이 나와 나의 식구들에게 이르렀다. 이제 네 아내가 여기 있으니 그녀를 데리고 우리 땅으로부터 나가라. 우리 모두가 그녀로 인해서 죽을까봐 두렵도다 라고 하였다. 그리고 파라오가 더 많은 소, 남종, 여종, 엄청나게 많은 소와 남종과 여종과 은과 금을 아브라함에게 주었고 그가 그의 아내 사라를 돌려주었고, 이렇게 해서 이 왕의 이름이 이집트의 12대 왕조 파라오 다섯 번째 왕 세누스레트 3세, 세누스레트 3세 영문자 통치기간이 이렇게 됐고 아브라함의 나이로 환산하면 68년, 68세에서 107세까지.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75세 때 있었던 왕이나 또 아브라함이 99세 때 다시 또 이집트로 내려가려다가 그랄 땅으로 들어간 이유가 그때 같은 인물이 통치하고 있었는데 가봤자 아브라함이 환영을 받을 그런 입장이 안 됐었어요. 자, 하갈은 이집트 파라오의 왕이고 그의 시녀, 왕의 시녀 종에게서 낳은 딸, 왕의 시녀가 낳은 하갈이에요. 그래서 왕이 그녀의 시녀에게서 낳은 종 하갈을 데려다가 그가 사라에게 시녀 하갈을 주었다. 이렇게 해서 야살의 책에 31장, 야살의 책의 15장에 나오는 내용이고, 요게 하갈에 대한 그 이제 하갈을 사라에게 하사한 그 내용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자, 야살의 책 15장, 왕이 하갈에게 말하되 하갈 너는 나 이집트 파라오의 딸이지만 내가 나의 집에 사는 것보다 이 사람 사라의 집에 가서 시녀가 되는 것이 더 좋겠다. 이는 이 여인 사라로 인해서 우리에게 심한 그 피해, 우리가 그 폐해를 보았기 때문이라. 이 부분에서 추가 설명에 있어서는 아브라함의 첩 하갈은 아브라함 75세 때 심한 기근으로 이집트 임시 거주 강제 출국을 했을 때 이집트 파라오 왕이 그녀의 시녀 종에게서 얻은 왕의 종의 딸 하갈을 10살을 시녀의 종으로 하사해 주었다. 파라오의 왕 시녀의 종 하갈에게서 시녀 종에게서 출생한 왕의 딸 하갈을 이렇게 해서 하사했다. 이렇게 해서 역사 기록에 이집트 12대 왕조 세누스레트 3세 세누스레트 통치기간이 이렇게 되고 아브라함의 나이로 보면 68세에서 107세까지 통치하던 그 왕의 그 딸을 줬다는 얘기예요. 자, 아브라함이 그에 속한 모든 자가 함께 일어나서 애굽으로부터 강제 출국해서 떠나왔고, 애굽으로부터 강제 출국 떠났고 파라오가 그의 사람들 중 일부를 그와 함께 나간 자들과 동행하라고 엄청난 육축 은금을 가지고 아브라함의 일가 모두 강제 출국을 당했다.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